안녕하세요. 위너스골프 김팀장입니다. 오늘 새로운 분 초대했는데요. 사실 제가 그 유튜브 찍으면서 어, 조회수도 안 나오고 재미도 없고 그래서 <laughs> 도와주십사 하고 카나코상을 초대했어요. 어, 이분은 제가 이번에 그 여, 어, 골프 출장 다녀올 때 같이 갔었었는데 너무 매력이 넘치는 분이라서 제가 어, 실례를 무릅쓰고 저희 채널에 한번 나와달라고 제가 간곡히 부탁을 드렸어요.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백기스입니다.
음,
저는 뭐, 음, 팀장님이랑 같이 주유장 갔다 왔는데요.
음,
어, 거기서 유튜브를 하신다고 들어가지고 어, 저도 유튜브에 좀 관심이 있는 편이라서 좀 한번 나올, 나오고 싶어서 <laughs> 네, 여기에 왔습니다.
음, 음. 너무, 음, 음. 저는 진짜 카나코생이 저에게는 한 줄기 빛이거든요. 요즘 제 채널이 별 인기가 없어서 카나코상 나오시면 조회수 폭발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네, 그렇다면 너무 네, 좋은데요.
<laughs> 음, 음.
음.
지난번에 그 타카마츠 갔을 때 사실 어, 처음 뵀는데도 제가 너무 인상적이었던 게 그, 그, 그 자리에서 어, 식당에서 했던 그 어, 매너 있게 막 보여주신 모습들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그, 어, 직접 고기 구워서 주신 거 <laughs> 눈물 나게 감사해서 <laughs> 잊혀지지가 않거든요.
<laughs>
네. 음,
네, 제가 사실 그 일본 알바에서 그 고깃집에서 알바했거든요.
음. 아, 아,
그래서 저는 고기를 잘 구워요.
진, 음, 음, 음.
<laughs>
<laughs> 진짜 맛있게 굽고 또 와인바에서도 와인 서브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다양한 경험 많이 하셨나 봐요.
음,
음, 음, 음.
네, 많이 알바, 알바를 해봤습니다.
네. 근데 한국어 진짜 잘하시잖아요. 한국어 공부 어디서 하셨어요? 여, 음,
약간 처음은 음, 대학교에서 간단하게 한국어를 공부를 시작, 시작했는데, 음, 제가 개인적으로 한국에 대해 관심이 있어가지고 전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이 나와가지고 음, 근데 공부는 싫어서 음, 한국 사람이랑 같이 대화하면서 음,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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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까지? 맞다. 어, 음, 음.
<laughs> 했습니다. 여기까지 했습니다. 음.
지금 골프 여행사 일- 일하고 계시잖아요.
골프는 잘 치시는가요?
아, 저는 그 라운딩은 사실 한두 번밖에 안, 하- 안 해봤는데요.
음.
어, 저는 스크린 골프는 네, <laughs> 자신 있습니다.
아, 잘 치시는구나. 아, 네네네네. <laughs> 다음에 스크린 골프 같이 가는 걸로.
네, 너무 좋습니다.
제가 앞으로 그 미야코지마 오키나와 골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어, 가보셨어요?
아, 저는 사실 한 번도 안 가봤고요. 네. 근데 너무 진짜 친구들이 몇 번 가봤던 것 같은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지금 제일 가고 싶은 곳입니다.
음. 다음에 그럼 같이 오키나와 가는 걸로 해요.
네.
어, 저희 채널 이제 앞으로 좀 나와주시면 좋겠어요.
네, 그럼요.
<laughs> 진짜요?
네, 저도 유튜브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음, 좀 유튜브를 시작할까라는 생각도 있고, 음, 거기서 약간 그 시작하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아, 채널 있어요, 지금?
정말 없습니다. <laughs> 네, 지금 없는데, 그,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근데 일본어 너무 잘하셔서 사실 진짜 그 저는 한국의 그 피겨 선수 김연아 씨 닮았다고 제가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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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한국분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일본, 음.
저는,
<laughs> 일본어 한 번만 해보세요. <laughs> 진짜 일본인 맞나요?
네, 저는 친일본입니다. <laughs> こんにちは、皆さん。日本人のかなこです。
음,
음, 지난번에 팀장님이랑 같이 출장 갔다 왔는데 거기서 약간 느낌이 너무 좋아서 더 좋아하고 음, 위너스 골프도 잘 되어 있을 것 같아서 <laughs> 네, 그 골프로 여행 가고 싶은 손님한테 추천해드리고 해드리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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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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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드리겠습니다. 추천해 추천해 추천 추천하겠습니다.
아,
추천하겠습니다. 추천 사랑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해외 골프, 일본 골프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희 위너스 골프로 연락주세요. 정직하고 편안한 여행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꼭 연락해주세요.
<laughs>